안녕하세요, 여러분. 에이아이 강사 최왕규입니다. 오늘은 Canva, 그 유명한 디자인 툴에서 제공하는 화면 녹화 기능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. 온라인 프레젠테이션, 교육 콘텐츠 제작, 디자인 작업 등에 매우 유용한 기능이죠. 지금부터 Canva를 이용한 화면 녹화 방법과 그 절차를 함께 살펴봅시다. 먼저 Canva 웹사이트에 접속해서 로그인하세요. 여기서 다양한 디자인 도구와 함께 무료로 제공되는 온라인 동영상 녹화 프로그램을 찾을 수 있습니다. 녹화 시작 전 무엇을 녹화할지 결정해야 해요. 전체 화면 녹화는 프레젠테이션 또는 교육적 목적에, 특정 창 녹화는 더 집중적인 튜토리얼이나 디자인 작업에 적합합니다. 이제 녹화를 시작해봅시다. Canva 초기 화면에서 프레젠테이션을 선택하고 프레젠테이션 사이드 메뉴에서 업로드 항목을 클릭한 후 직접 녹화하기 버튼을 누릅니다. 여기서 카메라 메뉴를 선택해 카메라, 카메라 및 화면, 스크린 중에서 원하는 녹화 방식을 선택할 수 있어요. 카메라는 당신의 모습을, 카메라 및 화면은 당신과 화면을, 스크린은 컴퓨터 화면만을 녹화합니다. 카메라 및 화면이나 스크린을 선택하면 어떤 화면을 사용할지 선택하는 단계가 나옵니다. 화면 하단의 녹화 버튼을 누르면 Canva가 화면 녹화를 시작합니다. 녹화를 마치려면 완료 버튼을 클릭하면 돼요. 녹화가 완료되면 생성된 비디오 파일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. Canva는 녹화된 영상을 쉽게 저장하고 관리할 수 있는 인터페이스를 제공하며 다른 디자인 도구와 함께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필요에 따라 추가적인 편집도 가능해요. 여러분, Canva를 사용하여 화면 녹화를 하는 건 정말 간단해요. 디자인 작업, 온라인 교육, 프레젠테이션 제작 등 다양한 목적에 맞게 화면 녹화 기능을 활용해 보세요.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